태양이 날라갔다.
나 찍을 거야 이제. 나 봐줘.
오케이. 오케이.
저기
아, 리콜 1분 남았고.
아이고, 죽었다.
에릭 소사 에릭한이 저 안에 들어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 괜찮아요. 아니야, 저 근처에 있어. 보고 있어 지금.
오케이.
내가 죽일게. 잡았어.
소서. 이거 또 한번 모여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모여서. 모여서, 모여서. 다리, 다리, 다리. 아까 다리 다시.
준비야 뒤로 뒤로 빼 빼 빼.
이번에 내가 이번에도 또 들어가서 잡신한테 다 쓸 테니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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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연마에 빠지자.
코어 있는 사람 손. 이번에 한번 또 써주세요. 바드 아마 있을 거야.
내가 코어 쓸게. 내가 코어랑 잡신탑 좀 날릴 테니까.
오케이. 네.
다리 모이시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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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시고. 들어갈게요. 왼쪽으로. 태양 근처에 있어요.
태양이 나왔네.
태양. 태양 찍고 가야겠다.
태양이 뒤에.
태양 찍고 가야겠다. 태양 찍고. 2차 걸렸어, 태양. 컷. 가자, 가자,
태양이 컷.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태양 들어가자.
이거 밀고, 이거 애들 밀고 해야 돼요, 애들.
이거 밀고 밀어야 돼. 빨리.
아, 흥분하지 말고, 흥분할 필요 없어요. 그냥 천천히 해요. 흥분하지 말고.
애들 밀고 갈게. 싸움 하면서 천천히.
준비하고. 수호성만 빡세.
에, 수호석.
오케이, 지금 쏘서, 쏘서.
수호성 빡세.
태양이 왔어. 태양이 뭐 맞춰줄 수 있나? 태양이 뭐 맞춰주면 좋은데. 오케이.
잡신상 써주면 좋아.
올렸어.
조금 상대 좀 우리.
두 번 쳤어. 두 번 했어.
오케이, 쏘서.
오케이.
오케이.
끝이야. 아이. 태양이 조져야 돼, 이거.
잠깐만요. 흥분하지 마세요. 가는 중.
안쪽으로.
애들 많다. 이거 코어 좀 쓰면서 이거 해야겠다.
오케이.
다 들어오세요.
왼쪽으로 왔어.
들어오세요. 다 들어가서 싸우세요 그냥.
교전 봐야 돼, 교전 봐야 돼. 교전.
저기 태양이 보이면 태양이한테 코어 좀 써주세요. 들어가, 다 들어가. 들어가. 우우하고 와하고 들어가.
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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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전.
태양이 보인다.
태양이 코어 좀 써줘.
태양이.
태양이 날라갔다.
오케이.
태양이 날라갔다.
나 찍을 거야 이제. 나 봐줘.
오케이. 오케이.
저기 도와줘. 너스 찍어줘. 너스 못 땡기게.
쉬어버리죠.
나이스.
나이스.
자, 기억자리 갈게요.
오케이.
그 난전해요 계속.
박수.
우리 태양 좀 한번 찍자 이거. 태양 찍어주세요.
태양이 찍어.
태양.
오케이.
태양 봐주세요. 태양. 태양 스왐프다. 안 찍힌다. 다른 애들부터 볼게요. 성문 앞에 있는 애들부터 볼게요. 성문 앞에 있는 애들.
엄지.
예. 야, 멍이 형님 신탁서를 코어를 뿌려버신네.
어, 풀어버렸네.
그 레전드 한번 또 찍으셨네.
꼬어, 꼬어. 괜찮아.
자, 안으로 들어갈게요.
아, 깨졌다.
쭉 들어가자.
입구에서 입구에서 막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메인들만 막고 나머지 들어가요 다. 여기 그라 열어줘. 계속 그라 열어줘. 그라.
알지. 안으로 들어와. 거기 서 있지 말고.
그 다음에 망초 형님은 수호석 가서 뭐 마이크 해줘요.
내가
예. 그라 계속 열어줘요 여기.
또 온다.
예.
안에 너스 하이드. 로라에 너만 따라오고.
그냥 들어왔고.
태양이 왔다.
러스 두 명 안에 들어왔거든.
태양이.
네, 괜찮아요. 시간 얼마 없어서.
입구 쪽으로 나가도 되겠다.
태양이 봐. 태양이 찍어 이거.
태양이.
오케이, 살짝 뒤로 가고. 이거 시간 안 돼서.
안에서 리콜, 안에서 리콜.
아, 들어가자.
애들 안에서 리콜. 오, 나이스 포.
우리 내성 게이트 수비 지점.
포라고 잡아줘.
내성 게이트 수비 지점 눌러갖고 수호석 쪽으로 엄지척부터 보고.
태양이 지금 나보고 있어요.
네, 엄지척 봐.
내가 얼굴 끄는 중. 이제 태양이 소원석 쪽에 붙었어요.
그냥.
태양이.
예, 어차피 아무것도 못해요. 괜찮아요.
태양이.
태양이 보자 한번. 태양이 스왐프 중. 밖으로 퍼져요 쭉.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괜찮아요. 예.
쳤어.
흥분하지 말고 괜찮아요. 네, 태양이 컷.
오케이.
나이스.
안에 넣었어요.
에리칸, 에리칸, 에리칸.
수호석부터. 밖에서 기분 내지 말고 수호석.
소원석에 붙은 애들 치면 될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하나만 먹어도 저 감사한데 두 개씩이나 다 주시네.
기분 신나네. 기분 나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 힘들다.
기분 나느라고.